안녕하세요. 다른 게 아니라 어제 뭐 쇼츠를 보신 분들 계셨겠지만 어제 그 짧게 제가 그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 그 또 뭐 아시다시피 영상이 내려간 이유는 뭐 단 하나겠죠. <laughs> 어쨌든 뭐 어제 같은 경우에 운 좋게 이게 제가 좀 갈만한 배당이 있어서 좀 많이 봐왔던 배당이고 뭐 그런 부분들을 뭐 축구적으로 좀 이제 조합을 해서 해봤는데 운 좋게 네, 적중이 됐습니다. 당연히 뭐 보험은 잡았죠. 뭐 당연히 뭐 그런 부분들이 있고 지금 현재 제 지금 배팅 라인은 이렇게 갔습니다. 이렇게 갔고 지금 이제 거의 다 끝나가거든요. 이제 제가 이제 밥을 먹고 이제 확인을 이제 할 건데 지금 현재 지금 뭐 원주가 이제 이거는 뭐 거의 잡아놨죠. 이거 같은 경우는 제 배팅 라인을 보면 아시겠지만 승무패 이거 다 잡아놨습니다. 이거는 뭐 걱정이 없는데 이제 고양 소노와 요 4배당 그 다음에 요 한국전력은 이미 들어왔네요. 둘 다. 이거는 진짜 정확하게 봤습니다. 정확하게 봤고요. 어제 배당하고 좀 비슷할 거예요. 이게 농구랑 좀 비슷한 거고. 제가 이걸 보는 법은 좀 저만의 기대 수치가 좀 많이 안 맞을 경우에 돌아갑니다. 정역배가 바뀌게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가는 거고, 이거는 차차 나중에 뭐 진짜 뭐 알려드릴 수 있으면 알려드리고, 그리고 흥국생명은 이제 요 프랜승을 봤죠. 이것도 똑같이 거의 축구적으로 봤어요. 봤고, 여기가 이제 무승 무패라고 보고, 여기 핸디 이제 여기가 역배, 여기가 이제 당연히 햄패겠죠. 여기 이제 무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요 언오버랑 같이 대입을 해서 한번 축구적으로 봤습니다. 물론 뭐 간단하게 요 페이지를 열어보면 뭐 이런 것들 봤죠. 근데 딱 한 가지 제가 팁을 드리자면, 이건 팁 절대 아예 팁이 아닙니다. 이건 저만의 그냥 감인데, 이 현캐 있죠. 이렇게 엄청 상대 전적이 진짜 한쪽으로 몰렸잖아요. 그쵸? 보시면은 최근 2연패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한국전력은 뭐 이제 원정에서 이겼고, 이건 되게 간단해요. 한번 꺾어보는 겁니다. 한번 꺾어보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이제 배트맨 사이트에 배팅 구매율과 이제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데, 제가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그 배팅률 그 구매 내역도 사실 저 믿지는 않습니다. 어쨌든 뭐 그런 것들을 뭐 참고하면서 진짜 간단하게만 하는 건데, 사실 이게 분석도 중요하긴 한데 사실 좀 감이 좀 중요해요. 제 그 유튜브 이제 그 제목 설명란에 보시면 운이 좋아야 됩니다, 진짜로. 이 감이 좀 있으셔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. 뭐 유튜버들 뭐 감 좋으신 분들도 많고 엄청 많죠. 저도 뭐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아 이건 가야겠다, 이거 좀 이상하다, 그 정도는 뭐 느끼게 될 정도입니다. 어쨌든 그렇고요. 아무튼 뭐 아직 끝나진 않지만 어떻게 뭐 틀릴 수도 있겠죠, 당연히. 이게 지금 현재 저는 뭐 요 배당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이게 햇무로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. 하지만 뭐 이게 당첨이 되던 안 되던 뭐 그거는 뭐 어쨌든 뭐 실험 삼아 제가 그냥 하기 때문에 한 거고. 그리고 이거는 뭐 여러분들한테 드릴 말은 아니지만, 누가 베트남 그 어제 그 보니까 3대 0이요? 4대 0 베트남 쪽. 아, 참. 누가 누구 거를 베끼는지 모르겠네요. 참. 아무튼 뭐 또 이거 마지막까지 보면 또 댓글 뭐 다실 수도 있겠죠. 참. 아무튼 저는 뭐 그런 것들을 지금 현재 수집을 하고 있으니까. 어쨌든 뭐 여러분들의 좀 의견은 어떤지 궁금하네요. 제가 그 농구랑 배구는 안 하지만 이게 없는 날에 농구 요런 거 저는 진짜 솔직하게 말합니다. 이거 진짜 모릅니다. 저는 원주 선수의 누가 잘하고 당연히 허웅 뭐 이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. 근데 그냥 배당적으로만 봐드리는 게 맞는 건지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. 어쨌든 뭐 여기까지 영상 마치고요. 축구 뭐 주말에 있으면 아마도 뭐 아침은 당연히 힘들죠. 힘들고 뭐 점심 시간이나 저녁 때쯤에 뭐 일을 마치고 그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, 네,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